닭갈비인데? 새우. 이건 탕수육. 팔보채.
이런 거 나중에 넣으면 안 돼?
고추 잡채.
최근에 먹어.
잠깐만. 불고기. 야끼우동. 크림 파스타. 어, 이거 뭐지? 이거 맛있겠네. 닭인가 보네. 아, 이거 볶음밥. 음. 음. 네.
나 조각 먹고 싶다.
싱싱하지 않아. 싱싱하지 않아.
괜찮지? 이제 잘 온 것 같아.
이런 가까운 곳 가야지. 왜 두 시간 버스 지하철 타고 가. 너무 힘들어. 비도 오는데.
취소했어.
잘했어. 잘 먹네. 망고인가? 응, 망고이네.
음, 진짜 맛있다. 보고 있어? 타코야키. 음, 아, 먹고 있다. 음, 어묵인데 맛있어요. 안에 콩이 들어있네요. 안에 콩 있는데? 음, 이게 뭐지? 음? 와, 이건 치즈볼인 것 같은데? 진짜 맛있어요. 안에 치즈인 것 같은데? 음, 이게 맛있네. 음, 연어는 저 냉동 연어인 것 같은데? 문어도 냉동 문어인데, 음, 맛있어요, 근데. 음, 음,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육개초밥인데, 맛있어요. 육개초밥. 음, 야, 육개초밥 이거 맛있네. 음, 보자. 이거 맛있어요. 와, 육개초밥인데. 음, 돔이에요, 돔. 이것도 냉동인 것 같은데.
이거는 냉동할 수 있어.
응?
이거는 생으로
냉동 안 돼?
안 되지.
바로 잡, 잡으면 진짜 식감이 쫄깃쫄깃한데.
근데 약간
너무, 너무, 너무 무궁무궁한데.
하루, 하루 종일 쓰면?
이거, 음, 이 빵 진짜 맛있는데. 음, 이 빵 진짜 맛있어. 음. 치즈볼? 음, 진짜 맛있어. 음, 어묵을 직접 만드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
맛있다. 불고기예요, 불고기. 파스타예요. 불고기가 좀 많이 짜던데. 음, 짭짤. 음, 음. 불고기가 짜요. 음. 간장 많이 넣은 거.
와, 진짜 맛있다. 음. 음. 뭐?
오빠, 오빠 가져와.
오빠 안 가져왔는데?
오빠 가져왔어.
안 가져왔어.
진짜라니까?
안 가져왔다니까?
내가, 내가 다 먹었어.
아니야, 이거 오빠 안 가져왔어.
오빠 가져왔어.
아니야.
오빠 가져왔어. 내가 영상 봤어.
<laughs> 진짜야?
응. 책임해.
책임져?
<laughs> 책임져.
뭐야? 맛있겠지? 음. 맛있는데? 새우?
어? 콩도 있다.
응? 새우 맞네?
떡도 있어. 또 있겠어.
찍어 먹으면 맛있는데?
십팔, 십팔. 아니가 그 다음 다음 주?
오늘 이렇게 먹어봤는데 어땠나요?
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
맛있게 먹었어? 어.
좀 비싸지만 <laughs>
비싸다고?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뵙죠.